제가 원래 소심한 성격이고 좀 부정적인 면이 많았는데 이 일을 하면서 발표도 해보고 그러한 일들을 해보니까 이제 성격도 많이 활발해진 것 같아요. 해냈다는 거에 좀 보람찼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부담감도 컸고 아, 하기 싫다 이런 생각, 뭔가 어렵고 수학적인 것도 많고 하기 힘들었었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재미를 붙이면서 좋았기도 좋았는데 빨리 좀 끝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해요.
창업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이 어, 서로 간의 의견을 조율하는 방법, 그리고 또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법, 그리고 제품들이 탄생하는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아이들이 되게 자기 만족도라든가 자기 효능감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상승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되게 잘했고 열심히 했다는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잘 칭찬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수고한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원래는 뷰티 디자인과로 이제 진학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직접 개발한 거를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로 하면서 설득을 하면서 홍보를 하는 것도 재밌고 사람을 대한다는 게 많이 재밌었던 것 같아서 창업 마케팅과로 과를 변경했어요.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함께 한 것 같아요. 하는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지금까지 잘 해준 친구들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사랑한다고 <laughs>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어려운 게 많았지만 친구들이랑 함께해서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하느라 힘든 점도 많았지만 그래도 재밌었는데 이렇게 끝나서 아쉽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 있었으면 한 번 더 참여하고 싶네요.
하나, 둘, 셋.